Wonspiracy 이번 시간은 힙합계의 제프리 앱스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제프리 앱스틴이라고 표현했지만 앱스틴은 유죄였고 이분은 아직 유죄는 아닙니다. 예. 그리고 근데 힙합계의 제프리 앱스틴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션 디디 콤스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겁니다. 예, 션 디디 콤, P 디디라고 그러고 원래 이름은 퍼프 대디였는데 그 전에도 이렇게 살해 혐의로 이렇게 그 법정 싸움을 하다가 간신히 이렇게 그 결백이 이제 입증되면서 무죄가 입증되면서 풀려나가지고 이름 바꾼 그런 힙합 스타인데, 자, 션 디디 콤스는 연방 성매매 수사와 관련해서 연방 요원들이 Los Angeles 그리고 마이애미에 있는 자신의 집을 급습한 뒤 침묵을 깨고 모든 잘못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나는 저기 성매매 이런 것 한 적 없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다음 장면 한번 볼게요. 디디는 변호사를 통해서 발표한 성명에서 이번 급습을 변명의 여지가 없는 군대 수준의 무력 남용이다. 이렇게 규정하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자, 이러한 혐의에 대해 형사적 또는 민사적 책임은 발견되지 않았다. PDD 측은, 그러니까 션 콤스 측은 그의 변호사를 통해 그렇게 밝혔습니다. 콤스는 결백하면서 자신의 누명을 벗기 위해 매일매일 싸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번 압수수색은 디디, 제가 디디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디디가 <laughs> 최근 몇 달 동안 여러 피해자로부터 성적 학대 혐의로 고소를 당한 이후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PDD 뉴스는 제가 볼 때 3, 4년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좀 뭐 게이설부터 해가지고 성폭행설 이런 식으로 제프리 앱스틴처럼 이런 그 성매매 그 포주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그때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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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렸습니다. 뉴스를 보면은. 그래서 이번 주에는 또 경찰이 디디의 마약 운반책으로 지목한 남성 브랜든 펄이 이제 개인 여행용 가방 안에 밀수품을 소지한 혐의로 마이애미 공항에서 연방 요원에게 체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체포도 이렇게 디디 집을 수색한 날과 같은 날 이루어졌는데요. 자, 펄은 지난 2월 음악 프로듀서 rod니 존스가 디디가 자신을 성폭행하고 매춘부와 성관계를 강요했다고 주장하면서 제기한 소송에 이렇게 이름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성매매를 강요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촬영했는지 지켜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지켜봤다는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자, 다음 장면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그 션 디디 콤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살 저스틴 비버와 함께 어울리는 영상이 이렇게 래퍼 그 PDD 집을 급습한 뒤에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 그 캡처 화면은 좀 이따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PDD가 진짜 이상하다. 얘 문제 있어 한 게 처음 나왔던 그 얘기가 이제 작년 11월이었습니다. 작년 11월에 카산드라 벤츄라라는 그런 R&B singer, 아마 캐나다 출신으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여성하고 이 여성을 상대로 성폭행을 하고, 그러니까 강간, 그리고 폭행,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부을 정도로 뭐 폭행을 하고 이런 행위를 했다는 혐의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하루 만에 끝냈어요. 하루 만에 settle를 하루 만에 아, 입 다물라고 또 그래, 합의하자. 근데 제가 저널리스트로 수십 년간 일하면서 그런 적은 한 번도 못 봤어요. 하루 만에 이렇게 성폭행, 성추행 주장을 했는데 그거를 하루 만에 settle을 해? 저는 한 번도 그 전부터 어디에도 본 적이 없었어요. 하루 만에 settle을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돼? 그러면 그거는 제가 볼 때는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무더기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폭로를 한 겁니다. 이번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라니 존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뉴욕타임스 기사입니다. Cassie settles lawsuit accusing Sean Combs of rape and abuse. 그렇죠. 다음 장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지금 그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PDD에 대해서 난리가. 이건 정계 정치 논객들도 PDD 계속해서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게 앱스틴하고 비슷하다 그렇게 판단을 해서. 그래서 It's all starting to make sense as to why P. Diddy gave his artists their publishing rights back, clear out of the blue, 6 months ago for no reason. And it's not because he was doing the right thing. 그러니까 그 publishing right이라는 건 이제 PDD가 Bad Boys Record의 CEO이지 않았습니까? 그 밑에 이제 그 Notorious B.I.G. 1997년에 총 맞고 사망한 동부 대표 힙합 아티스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이 그 자기가 거느린 아티스트들이 자꾸 이런 의혹을 제기할 수 있으니까 입 다물기 위해서 저작권을 이렇게 돌려주었다라고 나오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션 PDD 콤스가 15살이었 불과 15살이었던 저스틴 비버와 함께 어울리는 영상이 래퍼 집을 급습한 뒤 다시 그 올라오기도 했다고 제가 얘기했는데, 자, 다음 장면 볼까요? 역시 이거 뉴욕타임스 기사입니다. 여기 나오죠. 이제 Sean Combs and the singer Cassie have reached a settlement just one day 나오죠. One day after she filed an explosive lawsuit accusing the hip-hop mogul of rape and numerous instances of physical abuse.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두들겨 팼다는 겁니다. 예? 자기 여자친구를 10년간 사귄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 캐시라는 분이 이게 재밌는 게 성명을 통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I want to thank my family, fans, and lawyers for their unwavering support. 가족 그리고 내 팬 그리고 변호사들한테 감사하다. 돈 많이 받았나 봐요. 협상하면서. 자, 다음 장면 볼까요?
자, a string of sexual assault allegations have been made against Sean Diddy Combs, one of the most successful music moguls in the history of rap. 힙합계에서 가장 돈 많이 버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P. Diddy입니다. P. Diddy. Four women. 여기 나오죠. Four women, including his longtime partner Cassandra Cassie Ventura, have filed lawsuits against a musician accusing him of sexual and physical abuse. 이렇게 나왔어요. 네 명의 여성, 아까 카산드라까지 합치면은 네 명. 바로 이렇게 제가 성폭행, 성추행 내지 성폭행 내지 폭행을 당했다 이렇게 혐의를 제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P. Diddy가 하루 만에 합의를 하니까 이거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나올 거다. 이건 PDD가 굉장히 실수한 거다. 이건 법정 투쟁을 해서라도 이런 걸 만약에 똑똑하다면은 막았을 텐데 근데 죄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합의를 빨리 했는데 그러면서 사람들이 다 주장하고 나선 거예요. 프로듀서 로드니 릴 로드 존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 2월, 저도 이 뉴스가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그 PDD한테 이렇게 당했다고. 프로듀서였거든요. PDD 앨범, 가장 최신 앨범. 그래서 in a statement issued last December, Combs defended himself against what he described as a sickening allegations made by individuals looking for a quick payday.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성폭행 당했다, 성추행 당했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성명을 발표한 겁니다. PDD가. 어? 내가 뭐 호구냐? 응? 다들 나한테 돈을 뜯어내려고 이런 짓을 하는 거다. 이렇게 반박을 한 겁니다. 다음 장면 볼까요? 자, Sean Diddy Combs, what we know about the accusations against him. BBC가 아주 특집으로 이렇게 Sean P. Diddy Combs에 대해서 파헤쳤는데요. 도대체 이 사람이 뭐를 잘못했느냐? 파헤쳤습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씩 하나씩. 다음 장면. 자, 2005년에서 2018년, 그러니까 10년이 넘네요. 13년 동안 캐시 벤츄라라는 여성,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분하고 이렇게 on and off again 사이였고요. 그러니까 사귀었다가 깨졌다가 사귀었다가 깨졌다 그런 관계였다고 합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예, 여기 나오죠. She said the mogul had used his position of power to set the groundwork for a manipulative and coercive romantic and sexual relationship. 그러니까 강제로 이렇게 로맨틱한 관계 그리고 성적인 관계를 요구를 했다는 겁니다. 그 PDD가. 그러면서 regularly beat and kicked Miss Ventura, leaving black eyes, bruises and blood. 그러니까 피도 흘리고 그 눈도 피멍이 들고 뭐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이렇게 그 폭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예, 다음 장면 볼까요? 자, 2023년 12월, 작년에는 이제 그 미성년자하고 성관계를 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왔습니다. 그 네 번째 여성이 이렇게 나오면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11월에 그때 딱 첫 번째 건이 터지면서 줄줄이 나올 것 같았어요. 제가 볼 때 하루 만에 그 settle 해가지고. 근데 이게 줄줄이 이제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A fourth woman sued in December claiming she was sex trafficked and gang raped by Combs' former Bad Boy Records president Harvey Pierre and another man in 2003 when she was 17 years old. 그러니까 17살 때, 네 번째 여성이 17살 때 자기가 그 성매매 당했고 그다음에 집단 성폭행을 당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이게 법정에서 그 케이스를 안 받아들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익명을 요구했거든요. 근데 그 판사가 익명으로는 안 돼. 실명 밝혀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고요. 다음 장면 볼까요? 2024년 2월입니다. 그래서 Rodney Jones Jr., who produced nine tracks on the Love album, sued Combs in February 2024. 그 Love 앨범 최신작에서 그 P. Diddy 최신작에서 아홉 곡을 producing 제작을 한 겁니다. 그 라니 존스가. 그래서 to start making unwanted sexual contact and forcing him to hire prostitutes and participate in sex acts with them. 그러니까 이건 제가 볼 때 PDD가 직접 이제 성적인 그런 그 추행을 한 거고, 그리고 이제 매춘부들을 불러서 그들하고 성관계를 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in court papers filed in New York, Jones also claimed that Combs tried to groom him into having sex with another man, 예? Telling him it was a normal practice in the music industry. 이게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뉴욕 법원에 이제 그 소장을 제출했는데 그 소장에 따르면은 존스, 라니 존스가 그 자기가 그 PDD가 시켰다는 거예요. 다른 남성하고 성관계 갖게. 그러면서 야, 이거는 음악 산업에서 종종 있는 일이야. 뭐 이게 대수라고. 남자하고 성행위 하는 게, 그 동성연애 하는 게 뭐가 그렇게 대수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다음 장면 볼까요? 예, 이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저스틴 비버하고 동영상, 이 영상 보면은 굉장히 이것도 좀 문제가 많아요. 15살밖에 안 됐습니다. 참고로 그 저스틴 비버가. 그래서 이 영상은 그 션 콤스, 그러니까 PDD가 비버, 당시 15살인 비버에게 자신의 람보르기니를 보여주면서 내년에 16살이 되면 함께 운전해 보겠다고 약속하는 장면으로 이렇게 시작이 돼요. 영상을 클릭하면은. 그러면서 영화 48시간을 본 적이 있느냐? 여러분 잘 아시죠? 닉 놀티하고 에디 머피가 나왔던 영화 48시간을 본 적이 있냐? 지금 저스틴은 디디와 그의 아들과 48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영상에서 말하는데요. 디디가 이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디서 어울리고 무엇을 하는지 공개할 수 없는 인생 최고의 시간을 우리가 같이 가질 거다. 하지만 15살의 꿈인 것만은 분명하다. 15살 소년들은 다 이런 걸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양육권을 갖게 됐다. 어셔와도 계약했고 어셔 첫 앨범을 만들 때 내가 법적 후견인이었다. 어셔 첫 앨범을 내가 만들기도 했다. 어셔가 사실 어셔 같은 경우에도 리듬 앤 블루스 스타인데 예아로 유명하죠. 그 친구도 10대 때 션 P 디디 콤스 집에서 1년간 머물렀는데 13살 때였습니다. 그때 근데 이상한 장면들을 많이 봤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워드 스턴 인터뷰에서. 그래서 앞으로 48시간 동안 비버는 나와 함께 할 거다. 우리는 완전히 미쳐버리는 시간을 보낼 거다 같이. 그리고 디디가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렇게 물어봤거든요. 디디가 저기 저스틴한테, 저스틴 비버가 어리니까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나 여자들하고 엄청 놀고 싶다. 여자들 좀 데려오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2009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찍은 영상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 주 초 플로리다 공항에서 마약 운반책 혐의를 받고 있는 브랜든 폴은 전 시라큐스 대학교 남자 농구 선수 출신으로 그렇게 드러났는데, 연방 요원들은 폴이 마이애미 오파 로카 공항에서 체포된 당일 콤스 LA 저택을 급습해서 개인 제트기에 탑승하기 직전에 체포가 됐습니다. 근데 폴 같은 경우는 최근 라니 존스가 제기한 소송에서 디디를 위해 총기를 수집하고 유통하는 일을 했다는 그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뭐 션 P 디디 콤스 입장도 들어봐야겠죠. 예, 션 P 디디 콤스는 나는 혐의가 제기된 끔찍한 일을 나는 다 한 적이 없어. 다 이거 누가 지어낸 거야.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보수 논객 찰리 커크 같은 경우에는 미성년자를 성적으로 학대한 수치스럽고 지금은 사망한 금융가 제프리 앱스틴을 언급하면서 PDD가 이번에, 그러니까 지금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 자기가 머물렀던 맨션에 비디오 카메라가 방마다 있었다. 그리고 이 집에는 누가 초대가 됐느냐? 버락 오바마, 르브론 제임스, 저스틴 비버도 초대가 됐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찰리 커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법원 서류에서 수백 대 몰래 카메라가 설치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이 방들에서 해서는 이 유명인들, 특권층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한 증거를 PDD가 가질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는 제기하는 게 이 FBI가 급습한 게 증거물들을 몰래 이렇게 다 숨기려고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이번 제프리 앱스틴 같은 경우에도 앱스틴이 앱스틴 아일랜드에서 특권층을 상대로 이렇게 몰래 카메라를 이렇게 찍은 게 아니냐, 약점을 잡은 게 아니냐. 하지만 기소된 사람, 체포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앱스틴하고 그의 전 여인인 길레인 맥스웰 두 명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의혹들이 이제 제기가, 그러니까 못 믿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콤스 어쨌든 그 집에 자신의 집 모든 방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를 한 것으로 그렇게 됐고 그랬는데, 일단은 콤스는 범죄 혐의로 기소되진 않았습니다. 지금 PDD가 기소되진 않았어요. 제가 방송 촬영을 하는 현재까지는 기소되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P. Diddy 션 콤스 범죄를 저지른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그는 결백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일부에서 주장하고 있는 다른 의견처럼 션 P. 디디 콤스가 더 큰 세력에 의한 그런 fall guy, 아까도 얘기했지만 fall guy에 불과하느냐, 그러니까 꼬리 자르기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